사연을 읽어주는 시니어 사랑방 TV입니다. 오늘도 막장 드라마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두 휴대폰 소리를 줄이시고 화면은 어둡게 해서 주무시면서 들어주셔요. 때는 바야흐로 부산 해운대구 중동의 한 고급 아파트. 이곳에 살고 있는 박영수 73세 할아버지는 지역에서 소문난 성공한 사업가였다. 40년간 건설업을 해서 큰 부를 쌓았고 슬하에 아들 박준석 45세과 딸 박미영 42세를 두었다. 특히 장남 준석에 대한 사랑은 각별했다. 우리 준석이가 내 전부야. 이 모든 재산도 다 준석이 잘 되라고 모은 거고. 영수 할아버지는 평생 아들을 위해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준석이 어릴 때부터 최고의 교육을 시켰고 유학까지 보내 명문대를 졸업시켰다. 지금은 아버지의 건설회사를 이어받아 대표로 일하고 있었다. 영수의 아내 김순자 71세는 전형적인 현모양처였다. 50년 결혼 생활 동안 남편을 내조하며 자식들을 훌륭하게 키웠다. 동네 사람들은 박 사장 부부처럼 금슬 좋은 부부가 또 있을까라며 부러워했다. 여보, 준석이가 오늘 회사에서 큰 계약 성사시켰대요. 그래? 역시 우리 아들이야. 내가 물려준 사업 수완이 있어. 영수는 아들 자랑을 할 때가 가장 행복했다. 친구들과 모임에서도 항상 준석이 이야기뿐이었다. 준석 역시 아버지를 존경하고 사랑했다. 매주 일요일이면 어김없이 부모님 댁을 방문해서 안부를 물었고 중요한 사업 결정은 반드시 아버지와 상의했다. 아버지, 이번 프로젝트 어떻게 생각하세요? 준석아, 너 판단을 믿어. 아버지가 물려준 사업 감각이 있잖아. 올해 초부터 영수는 건강이 좋지 않았다. 당뇨와 고혈압으로 병원을 자주 다녔고 최근에는 무릎도 아프기 시작했다. 순자는 남편을 걱정하며 온갖 보약을 다려주었다. 여보, 병원에서 뭐라고 해요? 별거 아니래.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지 뭐. 하지만 영수는 요즘 이상한 기분에 시달리고 있었다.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이유 없이 불안했다. 특히 준석을 볼 때마다 묘한 위화감이 들었다. 왜 이럴까? 준석이는 내 아들인데. 영수는 자신의 이런 감정을 이해할 수 없었다.
준석이 잘못한 것도 없고 평소와 다를 것도 없는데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 친구인 최철민 74세의 영수를 찾아왔다. 두 사람은 40년 지기로 젊은 시절부터 함께 사업을 해온 사이였다. 영수야, 요즘 얼굴이 안 좋아 보인다. 무슨 걱정이라도 있어? 그냥 나이가 드니까 이상한 생각이 자꾸 들어. 철민은 영수의 고민을 들어보더니 갑자기 제안을 했다. 야, 우리 점 보러 가자. 내가 아는 점쟁이가 있는데 정말 잘 본다니까. 야, 너 미쳤어? 내가 언제 점 같은 거 믿었다고. 영수는 평생 점이나 미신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다. 사업가 특유의 현실적인 성격으로 사람 일은 사람이 하는 거지 무슨 점으로 정해지냐는 것이 그의 철학이었다. 아니야, 그냥 재미 삼아서 심심풀이로 한번 가보자고. 철민이 계속 설득하자 영수는 마지못해 승낙했다. 사실 요즘 마음이 너무 답답해서 뭔가라도 해보고 싶었던 것이다. 부산 서면의 한 점집, 대선명리학원이라는 간판이 걸린 3층 건물이었다. 철민이 여기 원장이 정말 유명하다며 영수를 이끌었다. 점집 내부는 생각보다 깔끔했다. 한쪽 벽에는 역학 관련 서적들이 빼곡히 꽂혀 있었고 큰 책상 뒤에는 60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앉아 있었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저는 김명희 원장입니다. 명희 원장은 30년간 명리학을 공부해온 전문가였다. 부산에서는 제법 유명한 사람으로 정치인이나 사업가들도 찾아올 정도였다. 저는 원래 이런 거 안 믿는 사람인데 친구가 하도 오라고 해서. 괜찮습니다. 편하게 생각하세요. 명희 원장은 영수의 생년월일씨를 받아 사주를 뽑기 시작했다. 복잡한 계산을 하더니 사주판을 완성했다. 어르신, 정말 복 많은 사주시네요. 사업도 크게 성공하셨고 자식 복도 있으시고. 처음에는 일반적인 이야기들이었다. 영수는 역시 점은 다 뻔한 소리만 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갑자기 명희 원장의 표정이 변했다. 사주판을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더니 고개를 갸우뚱했다. 이상하네요. 뭐가 이상합니까? 어르신의 자식 복을 보는데 뭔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명희 원장은 더욱 집중해서 사주를 분석했다. 오랜 경험으로 쌓인 직감이 무언가 이상하다고 경고하고 있었다. 어르신, 죄송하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명희 원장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아드님이 정말 어르신의 친자식이 맞나요? 순간 영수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 귀를 의심했다. 뭐라고요? 사주를 아무리 봐도 어르신과 아드님의 기운이 맞지 않아요. 부자지간의 인연이 보이지 않아요. 철민도 깜짝 놀라며 끼어들었다. 야, 선생님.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되지. 하지만 명희 원장은 확신에 찬 표정이었다. 30년간 사주를 봐왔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 분명히 혈연관계가 아닌 것 같은데. 점집을 나온 영수는 말이 없었다. 철민이 계속 그냥 점쟁이 말이니까 신경 쓰지 마라고 달랬지만 영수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내 아들이 친자식이 아니라고? 말도 안 돼. 하지만 이상하게도 점쟁이의 말이 완전히 허무맹랑하게 들리지는 않았다. 최근에 느꼈던 묘한 위화감, 그리고 가끔 준석을 볼 때 드는 이상한 감정들이 머릿속을 스쳤다. 아니야, 점쟁이 말을 믿을 수는 없어. 준석이는 분명히 내 아들이야. 하지만 의심의 씨앗은 이미 심어져 있었다. 그날 밤 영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옆에서 자고 있는 순자를 바라보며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다. 순자가 나를 속였다고? 말도 안 돼. 50년을 함께 살았는데. 하지만 자꾸 옛 기억들이 떠올랐다. 준석이 태어나기 전 순자의 행동들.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던 일들이 이제는 의심스럽게 느껴졌다. 그때 순자가 친정에 자주 갔었지. 그리고 임신 소식을 늦게 알려줬고. 영수는 머리를 흔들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자신이 싫었다. 며칠을 고민한 끝에 영수는 결단을 내렸다. 확실히 하고 싶었다. 점쟁이의 말이 맞는지 틀린지 과학적으로 확인해 보기로 한 것이다.
준석아, 아버지랑 같이 병원 가자. 아버지, 어디 아프세요? 아니다. 그냥 건강검진 받으려고. 너도 받아봐라. 영수는 준석을 설득해서 대학병원으로 데려갔다. 건강검진을 핑계로 혈액을 채취했고 비밀리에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다. 결과는 일주일 후에 나옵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일주일은 영수에게 지옥 같은 시간이었다. 준석을 볼 때마다 마음이 복잡했고 순자와 대화할 때도 어색했다. 여보, 요즘 왜 그렇게 말이 없어요? 아니야, 그냥 피곤해서. 영수는 가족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애썼지만 예민한 순자는 남편의 변화를 눈치챘다. 뭔가 이상해. 영수 아버지가 평소와 다르신 것 같은데. 일주일 후 영수는 혼자 병원을 찾았다. 의사는 진지한 표정으로 결과지를 건넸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부자 관계가 아닌 것으로 나왔습니다. 영수의 눈앞이 캄캄해졌다. 검사지에는 분명히 친자관계 확률 0%라고 적혀 있었다. 혹시 실수는 아닐까요? 재검사를 해보실까요? 하지만 이런 검사는 거의 틀리지 않습니다. 영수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다. 45년간 친아들이라고 믿고 사랑했던 준석이 남의 자식이었다는 것이다. 병원에서 나온 영수는 차 안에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리고 45년 전을 떠올려 보기 시작했다. 준석이 태어나던 1978년. 그때 순자는 22살이었고 영수는 25살이었다. 신혼 2년차였다. 그때 순자가 이상했어. 임신 소식을 늦게 알려줬고 친정에 자주 갔었지. 더 구체적인 기억들이 떠올랐다. 순자가 임신 3개월이 되어서야 영수에게 말했던 것, 그 전에 원인 모를 우울증에 시달렸던 것, 그리고 친정 오빠와 자주 통화했던 것. 설마, 설마 순자가? 영수는 더 깊이 생각해봤다. 1978년 당시 순자의 행동들을 하나씩 분석해보기 시작했다. 순자는 결혼 전 같은 동네에 살던 이정민 당시 24세이라는 남자와 연인 관계였다.
정민은 잘생기고 키도 크고 똑똑했지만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다. 반면 영수는 부유한 집안의 아들로 순자의 부모가 강력하게 밀어붙인 결혼 상대였다. 그때 순자가 정민이를 정말 사랑했었지. 하지만 부모님이 강제로 우리를 결혼시켰고 결혼식 날 순자의 표정이 떠올랐다. 행복해 보이지 않았다. 마지못해 결혼하는 것 같았다. 혹시 결혼 후에도 정민이와 만났던 건 아닐까? 영수는 이정민의 행방을 추적해 보기로 했다. 오래된 친구들에게 연락해서 정민에 대해 물어봤다. 정민이? 아, 그 친구 결혼하고 얼마 안 있어서 미국으로 이민 갔잖아. 미국으로 이민을? 언제? 1978년. 아마 78년 여름쯤이었던 것 같은데. 영수의 가슴이 철렁했다. 1978년 여름이면 준석이가 태어나기 직전이었다. 그 친구 왜 갑자기 이민을 갔는지 아세요? 글쎄, 갑자기 돈이 생겼다고 하던데. 누가 도와준 건지. 영수는 더 많은 사실들을 파헤쳤다. 친구들과 동네 사람들을 통해 1978년 당시의 상황을 재구성해봤다. 놀랍게도 정민이 미국으로 떠날 때 상당한 돈을 가지고 갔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가난했던 정민이 갑자기 이민 비용을 마련할 수 있었던 것이 이상했다. 혹시 순자가, 아니면 순자 부모님이 정민에게 돈을 주고 떠나라고 했던 건 아닐까? 그리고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 정민이 떠나고 나서 한 달 후에 순자가 임신 소식을 발표했다는 것이었다. 영수는 집에 돌아와서 준석의 어릴 때 사진들을 꺼내봤다. 그리고 자신과 순자의 사진과 비교해봤다. 이상하네. 준석이가 나를 전혀 안 닮았어. 준석은 키가 크고 이목구비가 뚜렷했다. 영수는 키가 작고 둥글둥글한 얼굴이었고 순자도 마찬가지였다. 그런데 준석만 유독 다른 스타일이었다. 정민이와 비슷하네. 키도 크고 얼굴형도. 영수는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다. 영수는 순자의 오래된 물건들을 뒤지기 시작했다. 다락방에 있는 상자들을 하나씩 열어봤다. 그리고 그곳에서 결정적인 증거를 발견했다. 순자가 간직해온 낡은 일기장이었다.
1978년 3월 15일 정민 오빠를 만났다. 오빠는 울면서 나를 미국으로 데려가자고 했다. 하지만 나는 이미 영수와 결혼했고 뱃속의 아이는 분명 오빠 아이인데. 1978년 4월 20일 정민 오빠가 미국으로 떠났다. 오빠에게 진실을 말할 수 없었다. 이 아이가 오빠 아이라는 것을 영수에게도 말할 수 없다. 평생 비밀로 가져가야겠다. 1978년 7월 10일 준석이가 태어났다. 정민 오빠를 너무 닮았다. 영수는 모르는 것 같다. 이 비밀을 평생 무덤까지 가져가야겠다. 일기를 읽은 영수는 완전히 무너졌다. 45년간 믿어왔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 아들이 친자식이 아니었고 아내가 평생 자신을 속여왔다. 45년. 45년을 속고 살았다고? 영수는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다. 70살 노인이 어린아이처럼 소리내어 울었다. 그동안 준석을 위해 바친 모든 것들이 떠올랐다. 최고의 교육, 유학 비용, 사업 승계. 모든 것을 준석을 위해 했는데 그 준석이 남의 자식이었다. 그날 저녁 영수는 순자를 불렀다. 준석과 미영이 모두 자신의 집으로 돌아간 후였다. 순자야, 앉아봐. 영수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다. 순자는 불안한 표정을 지었다. 왜 그래요? 무슨 일이에요? 영수는 일기장을 테이블에 올려놓았다. 이걸 읽어봐. 순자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다. 50년간 숨겨온 비밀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여보. 그게 준석이가 정민이 아들이지? 순자는 더 이상 부인할 수 없었다. 무릎을 꿇고 울기 시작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순자는 모든 것을 고백했다. 정민과의 마지막 만남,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의 절망, 그리고 평생 숨기기로 한 결심까지. 처음에는 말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당신이 너무 좋아해서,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말할 수가 없었어요. 50년. 50년을 나를 바보로 만들었구나. 영수의 목소리는 분노보다는 절망에 가까웠다. 당신이 준석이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고 있었어요. 차라리 비밀로 가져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영수는 가장 큰 고민에 빠졌다.
준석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하는가? 준석은 현재 성공한 사업가로 아내와 두 자녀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었다. 갑자기 너는 내 친아들이 아니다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 준석이한테는 말하지 마세요. 제발. 순자가 울면서 애원했다. 준석이는 평생 당신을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이제 와서 진실을 말하면 너무 큰 충격을 받을 거예요. 며칠 후 영수는 딸 미영에게만 이 사실을 털어놓았다. 미영은 완전히 충격에 빠졌다. 아버지, 그럼 오빠는? 오빠는 친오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 너만 내 친자식이야. 미영은 복잡한 심정이었다. 평생 형이라고 생각했던 준석이 사실은 남이었다는 것. 그리고 어머니가 50년간 거짓말을 해왔다는 것. 어머니를 어떻게 봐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오빠한테는 어떻게? 오빠한테는 말하지 마라. 오빠는 평생 모르고 사는 게 나을 것 같다. 그 후 가족 모임은 완전히 달라졌다. 영수는 준석을 보면 복잡한 감정에 시달렸다. 여전히 사랑스럽긴 했지만 이제는 내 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아버지, 요즘 제가 뭔가 잘못했나요? 저한테 차갑게 대하시는 것 같은데. 준석이 눈치를 챘다. 평소 자상하던 아버지가 갑자기 달라진 것이다. 아니다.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영수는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다. 진실을 말할 수도 없고 예전처럼 대할 수도 없는 딜레마에 빠져 있었다. 순자는 매일 밤 후회에 시달렸다. 50년 전에 그 선택이 결국 모든 것을 망쳐버렸다. 내가 처음부터 솔직하게 말했어야 했는데. 그럼 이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을 텐데. 하지만 이미 늦었다. 50년간 쌓아온 거짓말의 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여보, 나를 용서해 줄 수 없나요? 용서. 50년을 속이고 살면서 이제 와서 용서를 바라나? 영수는 아내를 용서할 수 없었다. 배신감과 허탈감이 너무 컸다. 다음 내용은 2편에서 이어지겠습니다.